좀 전에 했던 판에서 핵쟁이를 만나갖고 멘탈이 살짝 털려있는 상태입니다. 아니 대체 놀이터가 왜 들어가는 건데? 아, 랜덤이었구나. 봅시다. 사실 제가 총검을 처음 써봐요. 왜냐고요? 오늘 샀거든요. 진짜 녹화하기 직전에 방금 샀어. 그리고 제가 현질을 했습니다. 구상 쓰자. 구상. 호이자 호이자. 총검은 어떻게 쓰는 걸까? 오, 잠깐만 아파. 오. 오, 잠깐만 좋은데? 오, 잠깐만 좋은데? 오, 야 짱인데 이거? 잠깐만 조로메타 좋은데? 오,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뭔데? 아, 제 저격총 들었죠? 저격총 들었으니까 뭐야 이거. 저격총 들었으니까 단검 들고 바로 빨리게 나갔니? 헤이! 잠깐만요. 구상 써주고. 아, 잠깐만 너무 아프잖아 slingshot. 에반데요. 아, 잠깐만 어떡하지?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가보자. 지금 slingshot이 카운터야. 아, 잠깐만 너무 아파. 아니 상식적으로 slingshot 에반데. 너프해야 돼 저거. 아니 총알 튕기는 걸 좀 낮추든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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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안 맞냐고. 아니 slingshot nerf 좀 해야 된다니까? 아, 잠만. 잠만 지금 몇 렙이야? 응? 버그야 이거? 왜 슈퍼 점프 되는 거? 여기서만 살짝 점프가 높아져. 너 왜 여기 있니? 뭐야 너 왜 멈췄어? 오 깜짝아 깜짝아. 잠만 잠만. 총검. 오 나이스. 아따 쟤는 선량하구만요. 뭐지? 상대편한테 해커 소리 듣기도. 아니 뭔데? 아니 대쉬를 써? 야, 이 자식아 한국인이야? 아, 잠만 잠만 또 튀어야 돼. 너 일로와. 아, 잠만 같이 얼었어. 아니 뭔데? 아니 아 제발!
응, 피했어? 응, 피했어? 뭐야, 지금 뭐 날라왔는데? 분명 뭐가 왔는데, 방금? 제발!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그렇지! 킥. 알. 왜 멈춰있니? 그렇지. 아니, 잠만, 저게 왜 안 죽어? 아, 몰랑. <laughs> 아, 너무 즐겁다. 아, <laughs> 저게 왜 되노? <laughs> 아, 잠만. 오, 잠만. 아니, 잠만, 잠만! 아니, 뭐야, 렉! 쐈는데 안 맞아. 억간데요. 억까잖아, 이건. 뭐해? 아니, 잠만, 저거 왜 얼음에 깨졌냐? 오호! GG. 어? 재밌구만. 아니, 잠만, 난 욕을 한 게 아니라고! 왜 샵샵이 뜨는 건데? 아이, 삥, 삥, 오이! 오이! 아, 잠만! 잠만요! 에바잖아요. 오, 잡았다. 오, <laughs> 맞췄다. 오케이, 맞춤요. 못 맞췄다. 튀어, 튀어. 아니, 저. 아. 아, 진짜. 아, 그냥 나가는 게 나을란가. 아, 잠만. 아, 잠만. 아, 저 그냥 나가는 게 나을 듯. 아, 나 두 발밖에 안 남았는데?
응. 아, 잠만. 나는 칼만 쓰고 싶은데, 그렇지. 호이하. <laughs> 호이하. 에헤, 그렇지. 아, 한 대에 50씩이네. 그래서 오늘의 결론, 생각보다 조로 메타는 괜찮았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